이제 대만에서도 손꼽히는 미술관 중에 하나라는 국립 타이완 미술관에 가볼 거예요. 한마디로 그냥 국립 대만 미술관이죠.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 자전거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지어 입장료가 무료래요. 개꿀이죠. 얼추 미술관 근처 온 것 같죠? 여기 자전거 타니까 금방이네요. 근데 타이중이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좀 아닙니다. 약간 도로에 막 도로에서 주행해야 될 경우도 있고, 아무튼 완전한 안전을 보장받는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. 네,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국립대만미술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전거 타니까 하나도 안 힘드네요. 이거죠. 그리고 공짜예요. 삼십 분 이내로 타면은 횟수가 몇 번이든지 간에 공짜입니다. 그래서 삼십 분 단위로 그냥 끊어 끊어 타면 돼요. 반납하고 다시 빌리고 이런 식으로요. 정류장이 엄청 많아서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미술 조형물들이 많아서 그런지 지금 보이세요? 제 포켓몬고 하고 있습니다. 길가다. 포켓몬고 성지인가봐요. 다 똑같은 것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일단은 날씨가 좀 더워서 저기 미술관 들어가서 좀 시원한 에어컨 바람 좀 쐬면서 미술 작품 좀 감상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네, 시끌벅적하네요. 그죠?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. 타이중 자체가 좀 조용한 도시인데 이런 드문드문 있는 관광지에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. 맛집이나 관광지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우, 시원한 바람. 내부는 이렇게 웅장해요. 입장료가 무료라는 게 제일 꿀이죠. 뭐 이것저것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차근차근 한번 핵심적인 것만 좀 보도록 할게요. 오, 참새의 움직임을 담은 그림입니다. 그림이에요, 그림. 신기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큐알코드 찍으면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, 설명도. 갤러리에 들어왔습니다. 이게 작품 해설은 없고 그냥 번호만 있어요. 이렇게. 네. 영상물도 있고. 오, 이거 뭐지? 향에서 나오고 있어요. 인어공주 같은 게 신기하네요.
의미 있는 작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미술관 밖에는 일반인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런 공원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여기를 쭉 가면은 뭐가 나오냐면 여기 타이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리라고도 불리는 초호도라는 곳이 있대요. 거기가 그냥 카페 거리예요. 카페 거리인데 되게 아름답다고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뭐 여기 미술관에서 초호도까지 가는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잘 정비된 듯한 구역들이 있습니다. 약간 일반적인 대만의 도시 느낌보다는 그쵸? 약간 좀 더 정비된 느낌이 들죠. 보시면 이렇게 쭉 예술작품이 펼쳐져요. 하나의 길을 따라서 양옆에 이렇게 여러가지 예술작품들이 펼쳐집니다. 저렇게 연인들이 <laughs> 있기도 하고요. 되게 약간 센트럴파크 느낌 나는 곳을 찾았습니다. 약간 열대지방의 센트럴파크 같지 않습니까? 여기 막 야자수 이렇게 있고 여기 건물들, 빌딩 숲속의 숲 오졌습니다. 공원이 되게 이쁘네요. 왜냐면 저렇게 예술의 도시답게 예술 작품들이 한 열 걸음에 하나씩 있어서 눈 호강합니다. 가는 도중에 계속. 여기가 초호도 이제 빠지 부분인데요. 여기 갑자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저기가 뭐 토이스토리, 토이스토리 포디 라이더 같은 걸 하나 봐요. 그래서 줄이 저렇게 깁니다. 그리고 옆에는 우리나라, 우리나라 거 아닌가요 저거? 로보카 폴리가 있어요. 오, 아마 여기 타이중에서 제일 번화한 곳 같아요. 여기가 느낌이. 위에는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있습니다. 타이중도 크네요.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. 전 지금 이렇게 자전거 타고 그냥 공원 달리고 있는데 공원 주변은 자전거 도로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노점상들이 많습니다. 가격도 싸네요. 그죠? 저 뭐 하는 데인지 한번 봐볼까요? 오, 초대형 뽑기예요. 초대형 뽑기. 로보카 폴리 초대형 뽑기입니다. 인형이나 장난감 같은 게 나오나 봐요. 여기가 타이중 시민들의 휴식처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그러면 자전거를 타고 다시 숙소로 가서 조금 쉬다가 여기 펑지아 야시장이라고 진짜 대만 전국적으로 유명한 야시장이 하나 있대요. 근데 거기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그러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那我也救不了你们哦。
진짜. 자, 얼굴보다 더 큰 지파이 한번 먹어보도록.